하지만 오늘 또 굉장히 양질의 정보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막 추억 그 모음집 오늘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쪽이 분조 90년대생 학교 다닐 때는 본 적도 없음. 드럼스틱, 자, 단소, 죽비, 휴대 상단 손잡이 부분, 밀걸레, 대걸레, 빗자루, 선 넘는 새끼들 자칭 분조. 그냥 바로 물리치료해서 분노 조절 잘해. 예의 바른 아이로 바꿔줌. 때리면 무서우니까 뭐 진짜, 야 진짜 참으로 스릴 넘쳤다던 90년대 학교 생활. 형 누나들은 학교 다닐 때 뭘로 맞은 게 제일 기억에 남음? 난 영어쌤의 심장 옆에 두 군데 있는 튀어나온 것을 꼬집고 돌리는 게 아직도 안 잊힘. 난 아니고 다른 애가 담임한테 <laughs> 마시던 칠즙으로 뺨 맞는 거. 대나무 뿌리. 으잉? 손가락 뼈가 길쭉하게 생긴 형상, 말라비틀어진 대나무쯤으로 생각하면 돼. 어마어마하게 아프다. 귀 꼬집히는 거 너무 아팠음. 반으로 접어서 꼬집으면 아픔이 두 배지요. 자 세워서 손가락 맞음. 어우. 초1 때 실로폰 작대기. <laughs> 이거 맞아봤어. 철퇴같이 생겼어요. 끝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서 실로폰 그 치는 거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기억이 나네. 아, 졸았다고 눈두덩이 꼬집힌 거 존나 아팠음. 하긴 아니 잘못한 데를 때리는 새끼들도 꼭 있었어. 그래서 말 잘못하면 입을 어떤 미친년이 있었는데 야자 때 2의 제곱수로 분단별로 때림. 32대까지 맞아봄. 그년 야자 감독 되게 무서워서 학교 조용했음. 아, 2의 제곱수로. 아, 씨. 아, 진짜 씨발. 사는 게 맞냐? 80, 90년대생 학교 생활. 교실 앞문. 반마다 다르지만 보통 선생님 심부름으로 옆반에 전달 사항을 전한다거나 빌리러 갈 때만 이용 가능. 예외로 학급 임원의 경우 특별히 출입을 허가해주는 경우도 있었음. 근데 막상 선생님 없을 때는 무제한 이용 가능. 그러다 앞문 열었는데 선생님이랑 마주치면 좆되는 거. 아, 지금도 기억난다. 초등학교 6학년 때였을 거야. 씹새끼 그거. 와, 나 진짜 나 지금도 그 새끼가 존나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앞문 다니는 게 여러분 한 번도 문제가 없었거든. 초등학교 6학년 다니면서 앞문 쓰지 말아봐 이런 그런 생각 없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하루는 자 오늘 앞문 쓴 사람 앞으로 나와. 존나 때리는 거야 갑자기. 아 근데 진짜 걔는 제정신 아니었던 것 같아. 나 걔 진짜 이해가 안 됐어. 중앙계단 이용 금지. 자신이 속한 반이 중앙계단 근처에 있다? 1년 내내 눈앞에 계단을 놔두고 사이드 계단으로 빙 돌아서 다녀야 하는 개 비효율적 동선으로 고통받아야 함. 간혹 교무실에 간다던가 심부름에 가는 길에 이용 가능. 단 사뿐사뿐 걸어다녀야 하며 다른 선생님과 마주칠 경우 나는 선생님의 사절단으로 공무 수행 중임을 어필하며 경건한 표정으로 공손하게 인사하며 아무 말 안함. 손에 프린트물 같은 거 들고 있으면 효율적임. 우리 학교는 이런 거 많이 없었어. 사용해도 뭐 혼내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뛰지만 말라 그랬지. 교직원 화장실, 럭셔리하게 똥 싸러 가는 곳, 비데가 없는 학생 화장실과는 다르게 변기에 따뜻한 비데 기능까지 이용한 5성 호텔 같은 스위트룸 같은 공간임. 걸리면 변명의 여지가 없지만 리스크를 감내할 만한 가치가 있음.
수업 시간이나 아니면 다른 때, 그러니까 뭘 할 때, 체육 시간이나 이럴 때 너무 급해서 사장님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교직원으로 갔어요. 너무 급해서 들어왔구나 라고 이해와 양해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존나 좋았지, 교직원 화장실. 90년대 학교 다니는 사람들 추억의 사진. 야, 이거 존나 오랜만에 본다. 새천년 체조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억나요 여러분? 새천년 체조? 젤리 딱지. 와, 이거 진짜 오래 가지고 놀았다. 나 이 딱지 진짜 많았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야후 꾸러기. 야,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주니어 네이버. 야후 꾸러기. 와, 진짜. 야, 상점 2. 아, 이거 RPG 게임이구나. 애들끼리 만화 그려서 돌려서 보는 거랑 이렇게 게임 만들어가지고 던전 1로 가실 분은 뭐 37페이지로 가시오 뭐 해서, 야, 이런 거 진짜 학교마다 다 하나씩 만들었구나. 아, 이 자세 좀 보세요. 이 양반 이거 한두 번 구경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이런 오락실 이 게임기가 학교 앞에랑 그 다음에 학원 앞에 되게 몰려 있어가지고 제일 인기 있었던 거 좀 뽑아보면 메탈 슬러그 존나 인기 있었고, 동물철권 좀 인기 있었고, 그 다음 보글보글 뭐 이런 것들 좀 인기 있었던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 하, 이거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본다. 크레이지 아케이드. 하, 옛날에 진짜 이거 너무 재밌게 했는데. 오, 실내화다. 요즘에도 실내화 신나? 실내화 주머니를 못 본 것 같네 요즘에는. 야, 이거 이 컴퓨터 진짜 오랜만이다. 하, 우유급식. 야, 제티의 추억이 또. 토요일은 4교시 일찍 끝나서 기분 좋게 집에 가는 길. 야, 진짜 토요일도 학교를 나갔다니. 놀토라고 2주에 한 번씩 쉬었거든. 아, 진짜 기다려졌는데 놀토. 놀토보다 4교시 하굣길이 더 기분 좋았다. 요새 아이들은 이 기분 모를 듯. 불어펜. 와, 이거 빨면 어떻게 되냐가 <laughs> 빨아봤습니다. 뭐 큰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근데 하여튼 힐리스. 야, 이거 진짜 많이 죽었지. 내리막길에서 그냥 도파민에 중독된 파멸적 병사들 많이 죽었죠, 저거 진짜. 탑블레이드. 와, 진짜 추억이다. 진짜. 나중에 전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이게. 야, 이거 뭐였지? 나 이거 있었는데 저 중간에 있는 거. 이거 매직키드 마술이. 맞아, 맞아. 그 목걸이야 저거. 그리스 로마 신화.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무서운 게 딱 좋아. 근데 이제 서른이면 뭐, 아휴, 그래. 이제 그럴 수 있지. 80, 90년대 놀이터의 4대 4기구. 구름사다리. 팔에 힘이 없으면 중간에 떨어져서 다리 부상 입을 수 있음. 레벨이 오르면 두 발로 징검다리처럼 건너가기로 했음. 삐끗하면 좆됨. 근데 저게 여러분 저 위에서 서가지고 나무 막대기로 칼싸움하는 새끼들이 그렇게 많았어요. 그러다가 발 헛디뎌가지고 바로 내염하고 이제 하고 이제 막 그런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나 이거 초등학교 때 있었는데.
정글짐, 미궁. 몸집이 작은 초딩들이 온몸을 구겨서 안을 오고 갈 수 있는 구조. 여기서 술래잡기를 많이 했다. 균형감각과 유연함이 많이 필요한 놀이기구. 삐끗하면 사방에 있는 봉들을 부딪혀 랜덤 부위로 다칠 수 있다. 근데 이거 없어졌어. 너무 많이 다치고 <laughs> 뼈 분쇄기 정글짐. <laughs> 뺑뺑이 원심분리기. <laughs> 원심분리라는 원리를 알기도 전에 이걸 타고 몸으로 습득한다. 원래 기구 이름은 회전무대라는데 구름사다리가 진짜 많이 다쳤어. 팔 빠진 애도 있었고 하다가. 학생들에게만 허락된 급식 늦게 받기. 그러니까 맛있는 게 나왔을 때 일부러 늦게 가서 받으면 마지막에 많이 남았으니까 그 나눠주는 애한테 아 존나 많이 남았는데 좀 더 줘 해서 받을 수 있는 케이스가 옛날에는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이럴 일이 거의 없었던 게, 저 마지막에 저걸 받는 게 거기 영양사 선생님이나 다른 사람이 나눠주는 거면 저게 가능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직접 밥을 퍼서 줬어. 결국 마지막으로 그래서 밥을 받는 애들은 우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급식 나눠주는 애들이 밥을 제일 늦게 먹었거든요. 애들 다 나눠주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받아서 대신 그거 하는 대신 맛있는 거 나오면 조금 많이 먹을 수가 있었죠. 저는 급식 그거 했었어요. 학교 체벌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이유. 원래부터 전통적으로 빡셌던 한국 학교 체벌. 하도 당하는 사람이 많아서 체벌 없애자는 얘기는 많았고 사건도 많았으나 딱히 국민적 공분을 일으킨 적은 없었는데 2010년 오장풍 사건, 혈우병 걸린 초딩 애를 교사가 두들겨 패서 해임된 사건, 뻔뻔하게 소송까지 걸었으나 짐. 아닌데? 아, 하나 더 있어. 수원 S고 사건. 히히. 저희 모교예요. 학교에서 신체 포기각서 받고 연락에 때린 게 들통남. 떡매라고 합니다. 떡매, 체벌 무리, 수원 S고, 신입생, 각서 폐지할 것. 여러분 이거 궁금하시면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 거 썰로 올려놨어요. 궁금하시면 썰로 보십시오. 90년대를 상징하는 대표색. 이걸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냐? 초록색인데 그렇다고 초록초록하진 않고 녹색이라고 불러야 되나? 이게 진짜, 아, 이 색깔이, 아, 진짜 너무너무 끔찍하다. <laughs> 야, 진짜 인테리어가, 와, 진짜. 옛날에 초딩들 겨울에 하나씩 샀던 거. 나 어릴 때 똑딱이 난로 이거 하얗게 되고 다 식은 거 맨날 이로 아삭아삭 씹다가 난로 터져가지고 조금 먹고 그랬는데, 드시는 거 아닌데 그거 씨, 이걸 똑딱이라 그래서 이게 지금 요즘엔 핫팩 이렇게 흔드는 걸로 나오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저 똑딱이라고 저걸 똑 하면 이게 뜨거워져. 저렇게. 진짜 오래전이다 이거. 90년대생들 추억 근황. 지우도 드디어 은퇴하고, 아, 이 새끼 포켓몬 마스터 됐다면서요. 와, 몇 년 만에 된 거니 쟤. 나루토도 호카게가 되어서 가정을 꾸리고 아들이라고 보루토를 낳아놨는데 좆됐죠 완전히. 루피도 사왕에 등극하면서 해적왕 코앞까지 다가왔네. 야, 얘가 사왕이 됐어? 진짜로? 테일이가 성인 되면서 아구몬과 이별을 선택하고, 근데 왜 넌 이게 코난이 아니라 고난이라고 이제 불러야 되지 않을까? 와, 씨발 사람을, 그러니까 얘가 살인자지. 90년대생들이 먹었던 추억의 간식들, 발바닥 사탕, 입속에 와다다 터지는 거 찍어 먹는 거. 와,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옛날엔 슈팅스타가 없었습니다. 테이프 껌 엄청 길게 씹어서 씹고 턱 아파 본 적 다들 있지. 에그몽, 야, 킨더조이 라떼는 버전, 초콜릿 깨면 나오는 노란색 안에 장난감 들었음. 이게 나 되게 희귀한 거 한번 걸려가지고 엄청 기분 좋아했던 적이 있는데, TV에서 그때 무슨 선전하는 무슨 해적 배? 해적선 위에 올라가 있는 그 배였는데 그걸 뽑는 행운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하고 뭐 하여튼 광고를 그때 했거든. 근데 그때 에그몽 하나 사 먹었는데 그게 딱 나와서 우와, 나 이거 당첨됐다 하고 그거 되게 좋아했던 기억이 있네요. 보석 반지, 요즘엔 시크릿 쭈쭈 보석 반지, 반지에 불빛 나오는 거 있더라. 와, 이거 진짜 이렇게 많이 쭉쭉 하고 다녔는데. 이구동성, 야, 이것도 진짜 오랜만에 보네. 뿌셔뿌셔 맛 진짜 많았음. 와, 뿌셔뿌셔 초코 맛이 있어? 이건 좀 너무 와, 끔찍하다. 별난바, 야, 이게 진짜 개쩔죠. 이게 밖에는 아이스크림이고 안에는 초콜릿이고 그 안에 사탕 들어있고 마지막 이 막대기가 필이야. 풀코스를 처음으로 경험해본 게 별난바였지. 거북알, 와, 이것도 맨날 콤이라고 애들끼리 얘기하고 그랬는데 이거는 한 번 따면 멈출 수가 없어요. 비틀즈, 새알, 석기시대, 마이쮸, 새콤달콤, 신호등 사탕 다 지금도 잘 팔리는 것들. 얘들에도 애들 진짜 많이 먹음. 요즘 학생들 탕후루 마라탕 먹듯이 먹은 음식들. 컵떡볶이 500원에 사 먹었던 것 같은데. 야, SLP라고 옛날에 그 수원 쪽에 있었던 영어학원이 있는데 거기 SLP 바로 밑에 층에 컵떡볶이를 진짜 맛있게 하는 집이 있었어. 저기 떡볶이집 정말 맛있었거든. 콜팝, 와, 진짜 오랜만이다. 닭꼬치 2,000원. 야, 진짜 이거 진짜 막 혼절 맛, 기절 소스 뿌려주세요. 그래서 막 이걸로 매운 거 해가지고 먹고. 야, 그때가 진짜 너무 반짝거리고 좋았던 것 같아. 정말 행복했어 그때 생각해보면. 90년대 강매 물품 고트, 크리스마스 실, 이거 사라고 무조건. 우표 대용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도 처맞은 적이 있어요. 놀랍게도. 한 명은 사야 되는데 한 명도 안 사니까 선생이 열받아가지고 니네는 다른 사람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없어 씹새끼들아! 이러고 꾸지질 갈 해가지고. 참 생각해보면 그땐 진짜 이상했어.